네, 반갑습니다. 런던투자괴물입니다. 오늘 시장이 조금 안 좋았는데 일단 시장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자면 뉴욕 증시가 뭐 대형 IT 기업들이 뭐 이제 실적 기대감에 3대 지수가 사상 최고치로 마감을 하면서 국내 증시도 강세로 출발을 하였으나 이제 중국 쪽이 이제 중화권 증시가 당국의 규제 여파로 인해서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국내 증시 역시 코스닥이 하락 마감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뭐 일단 2차 섹터 같은 경우, 2차전지 섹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삼성 SDI 실적이 뭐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조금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, 뭐 카카오 게임즈도 코스닥 시장에서는 강세를 보였지만 조금 전반적으로 상승폭을 반납을 하면서 하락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저도 매수를 했었던 알체라가 오늘은 거의 뭐 25% 가까이 급락을 하면서 조금 메타버스 쪽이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, 뭐 메타버스 같은 경우는 좋은 자리를 주면은 한 번 더 매수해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일단 오늘 제가 계속적으로 이야기 드렸던 의료기기 쪽에서도 이제 피부 미용 관련 종목인 이루다가 상한가를 가면서 수익을 잘 챙길 수 있었던 날이었고, 저도 수익을 32% 정도 이루다로 챙겼는데 다른 분들도 많이 챙겼길 바라고, 이렇게 이루다도 오늘 상한가까지 갈 줄 몰랐는데 아무튼 상한가를 가주면서 7월 달에 상한가 종목이 한 7개 정도 먹은 걸로 생각이 되네요. 그리고 이제 종목들 한 개 몇 개 보자면은 일단 하나기술이 조금 자리가 좋다고 생각이 드는데, 이 하나기술은 뭐 2차전지, 공정장비, 제조, 극판, 조리 활성화 같은 이제 2차전지 모든 공정에 해당하는 각기 다른 장비 생산을 주로 하는 기업인데, 뭐 저번에 설명을 했던 영상이 있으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삼성 SDI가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오면서 이 하나기술도 조금 시세를 주지 않을까 했는데 그렇게 큰 시세를 주지는 않고 뭐 0.86%밖에 주지는 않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계속 이 7만원 부근에서 이렇게 횡보를 하고 있는데, 이 횡보가 조금 오래 지속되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온다면은 한 이 75,000원, 75,000원 이 부근을 뚫어준다면은 충분히 한 8만원까지는 다시 한번 찍어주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, 7만원 아래에서 한 65,000원을 부분 매수 1차적으로 하고 2차적으로는 55,000원 부근에서 2차 매수를 생각을 하면은 충분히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.
현재는 뭐 이제 또 코팅 장비 개발을 완료하면서 극판 공정 장비 라인업을 강화하는 모습도 보여주고, 하나기술은 조금 꾸준하게 봐도 좋은 종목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에코프로비엠처럼 꾸준히 우상향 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볼중아, 오늘 좀 아쉬웠던 제가 매매를 하다가 이걸 샀었어야 되는데, 팜스토리를 이제 곡물 관련주가 좀 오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깜빡하고, 이걸 깜빡하고 살까 했는데 이미 한 9% 정도 제가 올라있던 상태라서 못 들어가겠다 했는데 오늘 조금 상승이 만원에 일어났다가 조금 하락을 하면서 한 13%로 마감한 종목인데, 곡물 관련주들이 오늘 조금 상승이 일어나면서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, 그에 따라서 이 곡물 다음에는 또 뭐가 있을까 하면은 제가 또 급등주로 한번 수익을 봤었던 우리손에프앤지. 우리손 에프엔지는 이제 축산업 관련 이제 종목인데, 뭐 이제 돼지고기 가격도 상승하고 있고, 그에 따라서 이 우리손 에프엔지가 수혜를 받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다시 저는 재매수를 해둔 상태고, 저는 2,600원에서 매수를 해둔 상태인데, 아마 내일 한번 이렇게 좀 슈팅을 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데, 만약에 조금 하락을 하더라도 다시 뭐 2,500원 이 부분에선 지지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다시 한번 충분히 슈팅을 줘서 한 2,900원까지는 다시 한번 슈팅을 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일단 곡물주가 한번 올랐기 때문에 축산업 쪽도 한번 시세를 줄 때가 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한번 급등할 수 있을 만한 종목이니만큼 관심 가져보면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다음에 볼 종목이 이제 현대일렉트릭. 현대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조금 해운 대란 영향으로 좀 물량 수출이 지연이 되면서 매출이 차기로 이월이 됐었는데, 이에 따라서 이 매출이 조금 하반기 쪽에 좀 늘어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선박 쪽 제품 매출의 증가도 이제 수익 개선에 계속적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만큼, 2분기에도 매출이 뭐 한 47%인가? 44.8% 정도 증가를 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계속적으로 조금 상승을 잘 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, 이거는 뭐 단기적으로 봐도 좋다고 생각을 하고 좀 장기적으로 봐도 좋은 종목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목표가는 한 28,000원 정도는 생각을 하고 조금 매수를 해볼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일단은 한 만약에 조정이 오면은 21,000원, 부분에서 한번 매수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뭐 당장 내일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이긴 하지만 조금 애매하고 한 이렇게 조금 하락이 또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수의 영향에 따라서 한 21,000원까지 다시 내려오면은 매수를 해보는 것도 좋다고 생각하고, 내일 또 급등할 수 있으니까 들고 계시면은 가지고 가도 좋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적으로 이 현대일렉트릭은 뭐 수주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고, 조선업계도 수주가 증가한 것도 뭐 현대일렉트릭에선 조금 좋은 호재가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뭐 태양광 같은 이제 신사업도 계속적으로 하고 있는 만큼 관심을 가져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. 뭐 궁금하신 점은 뭐 나머지 다른 종목들, 뭐 궁금하신 종목들은 좋아요, 구독도 눌러주시고, 뭐 댓글로 이제 뭐 궁금하신 점이나 그런 거 알려드리면은 그냥 제가 뭐 댓글로 알려드리거나 뭐 영상을 찍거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날이 더운데 꼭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고 좋은 하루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